톱스타뉴스 한수지 기자, 최고 기대작으로 꼽힌 김태리 주연 드라마 정년이 편성 관련 비하인드가 공개돼 화제다. 칠 일 뉴시스 보도에 따르면 드라마 정년이는 당초 엠비씨에 편성됐으나 티비엔으로 바뀌면서 잡음이 불거졌다. 정년이는 옷소매 붉은 끝동 정지인 피디가 연출을 맡고 너의 시간 속으로 최효비 작가가 극본을 썼다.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전쟁 직후 소리 하나는 타고난 윤정년, 김태리의 여성국극단 입성과 성장기를 그린 드라마로 동명 네이버 웹툰이 원작이다. 배우 김태리, 신예은, 라미란, 문소리, 정은채 등 믿고 보는 여배우들이 대거 포진해 기대감을 자아냈다. 하지만 보도에 따르면 정년이는 엠비씨에서 편성을 확정한 상태였으나 티비엔에서 더 큰 금액을 제안하며 편성이 바뀐 것으로 전해졌다. 이에 엠비씨가 씨제이 이엔엠 제작사 스튜디오 드래곤을 상대로 법적 조치, 소송을 검토 중이라는 소문까지 퍼졌다. 정년이는 스튜디오 드래곤과 네이버 웹툰 자회사 스튜디오 N, 엠피오 엔터테인먼트가 제작했다. 김태리 소속사 매니지먼트도 공동 제작사로 이름을 올렸다. 엠비씨는 정년이 편성을 준비하며 일 년 남짓 함께 극본 작업을 하고 인원도 투입한 것으로 전해졌다. 앞서 드라마 정년이는 제작을 앞두고 엠비씨와 제작사 측의 입장차를 좁히지 못했고 결국 티비엔과 협상을 진행했다는 보도가 나온 바 있다. 티비엔으로 확정된 정년이는 올해 방송된다. 탑스타뉴스 마침표 톱스타뉴스 한수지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뉴스 점 씨오 점 Kr.